안녕하세요. 3D 메이커 고고비바입니다. 네, 오늘 3D 프린터 운용 기능사 예상문제 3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와 같은 형태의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형태의 모델링을 해볼 텐데요. Multi-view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 보면 여기 두 군데에 이제 전체 구멍이 뚫려져 있고요. 그리고 요 파트 1과 파트 2가 요 링크로 결합되어 있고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여기는 front에서 본 모습이죠. Front에서 본 모습, top, 그 다음에 이쪽은 right 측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Design을 열어주시고요. 오늘은 이 New Component를 먼저 만들지 않고 그 다음에 모델링을 한 후에 이제 component로 바꾸는 방식으로 한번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을 불러올게요. 화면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파트 1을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깎여져서 내려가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요 안쪽에는 요 정도 두께로 올라와져 있는 거, 이런 부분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자, 이 모델링에서 여기 스케치는 두 가지를 이용을 해야겠죠. 여기 right 측면하고 front를 이용을 하면 되는데요. 우선 저는 이쪽 여기에 이렇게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 right 측면을 기준으로 보고 모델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Sketch 클릭해 주시고요. YZ plane을 선택합니다. Right로 View Cube를 바꿔주시고요. 자, 지금 보시면 파트 2와 여기 링크가 여기를 기준으로 연결이 assembly 됩니다. 그래서 스케치는 여기를 기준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reate에서 Circle, Center Diameter Circle 선택해 주시고요.
제일 작은 원이 지름이 10입니다. 좀 확대를 하고요. 단축키 C 해주시고, 자, 여기는 반지름이 8이네요. 그럼 8 곱하기 2 해주시고 엔터. 그리고 라인 선택해서 대략적으로 그려주시고요. 여기 탄젠트 구속 조건 해주시고요. 여기는 horizontal 구속 조건 해줘야겠죠. 자, 그리고 단축키 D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직선에서부터 중심까지의 길이가 35죠. 자, 여기 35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보면은 여기 두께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여기 아래 하단에 두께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이렇게 측면 요거를 라인을 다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선택해 주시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구멍은 뚫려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요 부분은 이따 top에서 스케치를 해주고 그릴 거고요. 스케치를 해주고 이 형상을 만들 거고, 현재는 이 측면 쪽으로만 할 거라서 이 두께들만으로 우선 스케치를 할 겁니다. 단축키 D 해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에 두께는 여기 나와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 두께 다 3입니다. 3. 그래서 여기 3 해주시고 엔터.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 두께도 3입니다. 해서 길이 같으니까 이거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21입니다. 여기 부분이 뭐 시험 볼 때 이제 파생 치수로 나오는 게 아닌 듯한 느낌이 드시면 그냥 이렇게 치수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본인이 임의로 해주시면 상관이 없고요. 자, 이렇게 치수선 조금 정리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면 단축키 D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이 원점까지의 이렇게 원점까지의 길이가 거리가 18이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중요한 거는 이 원과 이 직선이 이렇게 탄젠트 구속 조건으로 연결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이제 18이니까 18로 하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완전 구속이 됩니다. 스케치는 끝났습니다. Finish sketch 해주시고요. 홈 시점으로 좀 봐주시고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전체를 선택하신 후에 여기 가운데는 보면 완전히 구멍이 뚫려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만 빼시고요. 그리고 여기 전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30이라고 나와 있죠. 여기는 symmetric으로 바꿔주시고요. Measurement는 whole length로 해주시고요. 길이는 30입니다. 해주시고 엔터 해주시고요. 가운데는 제거하는 쪽으로 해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마우스를 여기에 가져가서 왼쪽 버튼을 꾹 누르면 이렇게 profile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하고 이 두 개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18이네요. 요 안에 비어지는 곳이. Symmetric으로 해주시고요. 전체 길이로 18을 해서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Profile은 여기 꾹 눌러서 profile 선택해 주시고요. Symmetric으로 해주시고요. 전체 길이로 해주시고 보면 18에 요 하나에 이제 전체 여기가 두 개가 6이고 여기가 3이니까 18 더하기, 그쵸? 3 곱하기 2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컷 하고 이렇게 스케치를 감춰주시면 안쪽에 부분은 완성이 됐어요. 그쵸? 이렇게 완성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모양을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top으로 두시고 Create Sketch 해 주시고요. 요 바로 위에서 스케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면에서 단축키 C 해 주시고요. 자, 보시면 지름이 3이네요. 그러면 3 해주시고 엔터. 자, 여기하고 여기는 이 대칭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그래서 2 곱하기 그 지름 3파이로 되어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원이 여기 반지름 3으로 되어 있죠. 단축키 C 해주시고요. 자, 여기 중심점에서부터 3 곱하기 해주시고 엔터. 그리고 이 원의 위치 이제를 구속을 해야겠죠. 치수 5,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도 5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인 선택해 주시고요. Construction 선택해 주시고 중심점에서 참조할 수 있는 선 mirror로 할 거기 때문에 하나 그려주시고요. Mirror 선택해 주시고요. Object는 이 스케치 원 두 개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mirror line은 여기 참조선 선택해 주시고 OK 해주시면 됩니다. Finish sketch 해 주시고요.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여기 이제 홈 시점으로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Distance all로 해 주시고요. 방향은 flip으로 반대로 해주고요. 자, join으로 해줍니다. 그러면 지금 두께만 여기까지 형성이 됐죠. 그쵸? 근데 밑에까지 다 뚫려야 되죠. 그래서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스케치 다시 보여주시고 여기 작은 원 두 개 선택해 주시고요. 이것도 all로 해 주시고 flip으로 해 주시고 살짝 방향은 뭐 이렇게 뚫려 있죠. 네, 이렇게 해주시고 OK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다 라운드로 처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스케치를 할 필요 없이 직접 fillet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Fillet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랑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 여기 4개죠. 여기 보면 4개 선택하고 반지름이 1입니다. 하고 엔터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바깥쪽 라운드 처리 반지름이 6입니다. Fillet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랑 여기 해 주시고 다시 할게요. 여기랑 선이 선택이 안 돼서 갖고 두 개 해주시고요. 6 해주시고 엔터. 홈 시점으로 보시면 자, 파트 1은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파트 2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는 이 component로 만들지 않고 그냥 바로 했습니다. 나중에 이것을 component로 바꾸는 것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파트 2를 그려야겠죠? 파트 2를 스케치할 기준은 바로 이쪽 똑같이 라이트 측면이 되겠죠? 자, Create Sketch, 여기 뭐 슬라이스 체크해 주셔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단축키 C 해주시고요. 지금 이게 임의의 치수죠. 링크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 원보다는 최대 1mm까지 그 자가 링크가 겹치지 않고 움직이겠죠. 그러면 여기 링크가 10이었으니까 이거는 10, 치수가 10 빼기 최대 공차까지 넣어줘서 1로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깥에 그 라운드 부분은 단축키 C 해주시고 치수가 정확히 나왔으니까 16 해주시고 엔터 해주시고요. 그리고 라인 선택해서 이렇게 직선 대략적으로 그리고요. 여기 버티컬 구속 조건 해주시고 탄젠트 구속 조건으로 해주셔야겠죠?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길이가 28입니다. 그래서 단축키 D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단축키 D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가 28이니까요. 지금 28 빼기 여기, 그쵸? 그 원의 지름의 반이겠죠? 16 나누기 2. 네, 해주시고 엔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쵸? 네. 여기가 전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8이니까 여기 길이는, 이 반지름의 길이는 빼줘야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 이렇게 치수를 해보면 28 맞죠? 그래서 28이 됨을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두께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라인으로 요 안쪽에 미리 해주고요. 그리고 단축키 D 눌러서 여기서부터 여기에 요 두께는 3이죠. 그래서 3 해주시고 엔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피니시 스케치 해주시고요. 자, 홈 시점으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먼저 링크를 symmetric으로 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거는 measurement 그대로 두고요. 여기를 바깥면만 클릭을 해도 자동 인식이 돼서 전체 길이를 알아서 측정을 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OK 해주시고 이렇게 top에서 보면 일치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네, 이제 Fusion 360의 기능 장점입니다. 자, 링크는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깥쪽에 이게 이렇게 감싸지는 것들 손잡이 형태를 만들어야겠죠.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요 안쪽 프로파일, 그 다음에 밖에 여기까지 다 선택해 주시고요. 스타트는 from object 여기서부터 할 거고요. 여기 body 1은 살짝 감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B의 치수는 모르지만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0이에요. 그래서 이 한쪽은 이 안쪽 부분은 공차를 줘야 되는 거로 빼주시면 되고요. 우선은 공차 주기 전에 전체 길이로 할게요. 전체가 38이었고, 그쵸? 거기에서 빼기 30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양쪽에 두 개니까 이렇게 가로로 묶어주시고 나누기 2 해주시면 우선은 이렇게 한쪽이 되겠죠. 그리고 OK 버튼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 주려면 mirror로 복사를 하면 되겠죠. 자, 패턴 타입은 여기 extrude 방금 실행했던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Mirror line, YZ plane 선택해 주시고 OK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스케치 살짝 감춰 주시고요. 길이가 맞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이 면에서부터 여기까지 38 맞죠? 그리고 close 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요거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Extrude 선택해 주시고 이거는 symmetric으로 해서 자, Extend all로 해주시고 join으로 바꿔주시고 오케이 하고 스케치 감춰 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안쪽으로 최대 공차를 둬야 겹치는 부분이 없겠죠. 그래서 press pull을 선택해 주시고요. 이면하고 이면 각각 마이너스 0.5만큼 들어가게 해주시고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보시면 요 fillet들이 있죠. Fillet이 요 안쪽에는 안쪽이나 바깥쪽 둘 다 반지름이 3이네요. 그럼 fillet 선택해 주시고 여기, 여기, 여기 4개 선택해 주시고 3 하고 엔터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수험번호를 입력해야 되죠. Create Sketch 윗면 선택해 주시고요. Top으로 보신 후에 Create Text 선택해 주시고 숫자 수험번호 여러분 수험번호 쓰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숫자 0이 쓰고요. 치수는 한 15 정도 해도 될 것 같고 텍스트 타입은 bold로 해주시고요. 이제 가운데 부분에 대략 맞추고 OK 해주시고 Finish Extrude 선택해 주시고 텍스트만 선택 다시 바꾸고 마이너스 1 해주시고요. 자, 홈 시점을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body one을 다시 보여주시고요. 자, 공차가 잘 들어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 Inspect에서 Selection Analyst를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XZ plane 선택해 주시고 Front에서 보시면 공차가 모두 잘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쵸? 네, 이렇게 OK 해주시고 Analyst 감춰주시고, 자, 이제 이 만들어진 두 개의 body를 component로 바꿀 거예요. Body 두 개 선택해 주시고요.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Create Component from Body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component로 바뀝니다. 이제 assemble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이 component 1 명칭 바꾸셔도 되고요. 그쵸? 파트 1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 이거는 파트 2 해주시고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그라운드로 이것을 고정시키고요. 그 다음에 assemble에서 여기 as built-in joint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자, 이거와 이 두 개 선택해 주시고 revolve 선택해 주시고요. 이 링크 가운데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OK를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모델링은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8개 파일 완성해 보시고요. 이것으로 오늘 예상문제 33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